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 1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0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 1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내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아멘. 저는 저희 집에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이 장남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항상 아버지께 듣던 얘기가 있습니다. 장남이니까 아버지께서 부재 중엔 내가 이 집안의 가장이다. 장남은 항상 동생의 모범이 돼야 한다 등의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습니다. 이 집안의 맏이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맏이가 된다는 것은 이 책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에 상응한 이 축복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저와 동생은 이 연년생이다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새 것을 받았는데 이 제 동생은 저희 것을 물렸었습니다.
이 집안이 힘들어서 유학을 포기할 때도 아버지께서 장남은 공부시켜야 한다고 동생은 한국에서 대학을 다닐 때 저는 다시 미국으로 보내셨습니다. 이렇게 장남이 된다는 것은 많은 책임이 따르지만 그에 못지않는 축복이 따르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아브라함의 시대는요, 이 장남에 대한 축복은 굉장했습니다. 이 장자는 두 형제에 비해서, 다른 형제에 비해서 이 두 배의 재산을 상속받았고, 이 가정을 다스리는 이 아버지의 권위를 이어받아서 가문을 대표하게 됩니다. 그런데 장자의 축복은 이런 세상의 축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상속한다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4장 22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말씀하셨고, 또 19장 5절 6절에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면 장자의 축복을 계승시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 장자의 축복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사람, 다른 사람, 즉 다른 백성을 통해서 그 축복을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에서를 보시기 바랍니다. 에서는 태생적으로 장자였지만 이 장자의 축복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 창세기 25장 32절 33절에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르우벤도 마찬가지입니다. 르우벤은 이 야곱의 장자였지만 아버지의 첩 빌하와 간통함으로써 장자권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장자의 축복이 이삭에서 야곱으로, 야곱에서 요셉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자의 축복을 계승해온 유대 백성들도 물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킨다는 약속은 하시지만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못함으로 멸망하고 장자의 축복이 이방인인 우리에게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 이 새 번역을 보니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일컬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장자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장자인지 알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장자됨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신 우리들은 우리들의 이 장자됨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장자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에서는 중요한 책임이 분명히 따릅니다. 이 세상의 모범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제약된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과 언약을 지킬 의무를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7절에 사도 요한은 자녀들아 라고 칭하며 아무도 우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고 명하시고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로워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따라 의로워야 합니다. 이 베드로 전서 1장 16절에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우리의 의로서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의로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마태복음 5장 20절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그 시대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많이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썼던 사람들입니다.
이 서기관은요, 늘 성경을 기록하고 옮겨 쓰고 성경을 가르쳤던 사람들이고, 이 바리새인들은 그 시대의 종교 지도자로서 철저히 성경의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식주의를 단번에 파악했지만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의로 따지자면 그 사람들보다 더 의로워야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떠한 도덕적이고 정직하고 깨끗하고 깨끗한 사람보다 더 의로워야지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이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보다 더 의롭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이 나의 의로서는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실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의 전부가 되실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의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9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보면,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가 아니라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죄를 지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의 욕망이나 이 세상의 모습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은요, 본인들이 인지를 하든지 인지를 하지 못하든지 이 본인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우리가 그 장자 역할을 감당해 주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세상은 말합니다. 예수 믿어도 소용없다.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똑같다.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이 더한다.
이런 말을 들을 때는 정말 뭐라고 변명할 수도 없습니다. 이 내 자신의 삶이 부끄러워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우리에게 그만큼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전혀 기대를 하고 있지 않다면 그들이 그런 말을 할 필요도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결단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진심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기로 결심을 해야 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겠다고 우리 주 구세주와 같이 이제는 나의 욕심, 나의 정욕, 나의 생각, 나의 미움, 나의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버리고 그래 매 순간순간을 그리스도와 함께 숨쉬며 살기를 소망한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변해야 됩니다. 아니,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나의 삶에 변화가 없다면 예수가 내 안에 살아계시지 않음을 우리는 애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그리스도께서 유대인, 죄인, 사기꾼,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들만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세상 속에서 의인인 것처럼 살고 있는데, 의인인 것처럼 살고 있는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아직도 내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는 채로 세상과 구별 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아직도 나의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고 저 집사, 저 권사, 저 장로, 저 목사의 모습만을 비판하고 있다면 이제는 민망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 스스로 내 영혼을 죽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주님 앞에 둠으로 주님 앞에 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이 세상의 장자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장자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또 무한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축복 가운데는 분명한 책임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십자가를 져야 될 책임이 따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상하게 핏값을 흘렸던 것처럼 우리의 피도 흘려야 할 책임이 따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인의 목숨을 내놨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썩어서 한 알의 씨앗을 탄생해야 될 그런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너무 축복만을 바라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너무나도 하나님 장자된 모습이 아니라 아버지 세상과 동화된 채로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버지, 이제는 다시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